갤럭시 부스에 처음 보는 그래픽카드가 보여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뭐 나오게 된 제품인 것 같은데 갤럭시의 Geforce RTX 2080ti 10주년 버전이에요. 10주년 버전이고 가운데 이제 보시면은 총 3개의 팬으로 구성된 제품이고 중앙에 이제 갤럭시의 G로 연상되는 G 마크가 크게 보이고 있네요. RGB LED가 제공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 2019 해가지고 2010년부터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 이렇게 해서 19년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특이하게도 이제 공랭으로만 구성된 제품이 아니라 이제 수냉도 가능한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표시가 됐어요. 그래서 상단에 보시면 이제 그러니까 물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이쪽을 통해서 이제 수로를 구성해서 공랭과 수냉을 같이 적용하는 하이브리드 모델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은 이제 오버클럭을 위한 버튼인 것 같아요. 오버클럭 바이오스를 한 번에 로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이제 오버클럭 버튼이랑 P 포트와 HDMI 포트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, USB-C 포트도 이제 함께 탑재가 되어 있네요. 아마 이제 화이트 컨셉의 PC를 구성하기 위한 끝판왕 그래픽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backplate도 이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. PCB도 흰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